안녕하세요, 반갑습니다. 이십 주년 이벤트가 시작되었습니다. 테스트 서버에서 어떤 게 변경돼서 넘어왔을까요? 테스트 서버 릴리즈 당시 원기 디렉터와 창섭 실장이 라이브로 나오며 업데이트에 대한 전반적인 얘기를 나눴습니다. 약간은 의아하거나 수치 조정이 필요한 부분들에 대해서는 일주일간의 작업과 조정을 통해 본서버로 넘어온다고 얘기했었죠. 그래서 무엇이 바뀌었냐 하면은 먼저 에디 잠재 all stat per의 수치 상승이 있습니다. 기존에는 다른 스탯 퍼센트의 상승은 예정되어 있었지만 all stat 퍼센트의 상승은 누락됐었는데요. all stat 퍼센트까지 상승시키면 일부 최상위 아이템의 옵션의 효율이 떨어지는 문제가 생겨 all stat 퍼센트의 조정은 빠졌다고 했었습니다. 유저들의 적극적인 문제 제기를 통해서 운영진 내부의 논의 끝에 유니크 이상 옵션에 all stat 퍼센트 상승을 추가했다고 합니다. 사 퍼센트의 옵션은 오 퍼센트로, 오 퍼센트의 옵션은 육 퍼센트로 상승됩니다. 그리고 조정이 예정됐던 에디의 레벨당 수치도 변경되었습니다. 테섭 릴리즈 당시에는 십 레벨당 스탯 증가의 옵션이 삼백 레벨이 됐을 때 증가량보다 소폭 더 증가할 수 있도록 일 레벨당은 삼십이, 이 레벨당은 육십사가 증가하도록 설계됐었죠. 하지만 여러가지 논의 끝에 기존 업데이트를 철회하고 십 레벨에서 구 레벨당으로 변경되었습니다. 대충 설명을 보자면 레벨에 따른 효용 차이를 삭제하기보다는 그냥 쉽게 말하면 보기 쉽게 유지하면서 효용성은 높이겠다는 뜻 같은데요. 사실 뭐 첫 릴리즈보다는 보기 쉬운 것은 맞는 것 같은데 계산이 쉬워졌다고 할 수는 없겠네요. 그리고 효용성 또한 앞에서 말한 스탯 퍼센트들의 상승을 더하면 구 레벨당으로 바꾼 것이 그렇게 큰 의미가 없을 뿐더러 오히려 다른 스탯 퍼센트 아이템들과 차이가 심해지는 건 아닌가 싶네요. 어쩌나 저쩌나 spec up은 되는 거겠지만 스탯 차이가 심해지니 후에는 돌릴 수밖에 없는 상황이 되는지라 고스펙 유저들에게는 그렇게 달갑지만은 않을 것 같네요. 다음으로 해적 공용 스킬인 오버드라이브의 변경이 있습니다. 기존에는 다른 스킬들과의 시너지를 위해 쿨 타임을 감소시키며 감소되는 쿨 타임만큼 공격력 또한 감소되었는데요. 하지만 몇몇 직업군들은 쿨 타임 문제에 걸리지 않고 잘 써오다가 갑자기 공격력만 깎이는 너프를 당하는 수모를 겪을 뻔했죠. 그런 문제들을 종합하여 쿨 타임은 감소하되 공격력 감소 사항은 삭제하고 대신 지속시간만 감소되도록 변경되었습니다. 해적을 안 해봐서 뭐 좋은 건지 안 좋은 건지는 모르겠네요. 그리고 다음으로 황금망치 백 퍼센트의 주운 비용이 감소했습니다. 기존에는 사만 오천 개라는 어마어마한 주운이 필요했었는데 반 정도 감소한 이만 사천 개로 변경되었네요. 기존대로였으면 황금망치 백 퍼센트를 쓰는 것보다 황금망치 오십 퍼센트 바르고 실패하면 인호 백 퍼센트를 쓰는 게 훨씬 더 저렴하게 할 수 있는 방법이 되는지라 기존의 사만 오천 개는 철회하고 이만 사천 개로 변경되었습니다. 이 정도는 돼야 합리적이죠.
그리고 또 하나의 이벤트가 등장했습니다. 바로 이십 주년 전국용사 파티 퀘스트인데요. 이벤트 맵 좌측 상단에 있는 라케리스에게서 시작할 수 있고 메이플월드 밖으로 흩어져 있는 큐알코드를 찾는 이벤트라고 하네요. 방법은 간단합니다. 이십이일 이벤트 시작일부터 총 삼 주간에 걸쳐서 하나씩 공개되는 이벤트 세 가지를 클리어하면 됩니다. 일단 첫 번째, 새로운 동행 퀘스트는 메이플월드 밖에 흩어진 보스들을 처치하고 암호문을 획득하면 된다는데요. 포켓몬고 같은 증강현실 같은데 저는 이런 거 못하겠는데요. 용사님들 화이팅입니다. 보상으로 펫과 치장 아이템을 준다고 하네요. 그리고 사월 이십구일 단 하루 동안만 진행되는 퀘스트가 있습니다. 바로 스무 번째 봄의 꿈이라는 퀘스트인데요. 이십구일이 되면 아멜리포츠를 통해서 시작할 수 있다고 하고 공개되지 않은 세 가지 미션을 완료하면 코인을 추가로 획득할 수 있겠습니다. 그리고 어린이날을 위한 이벤트가 오월 사일부터 시작하고 캐시 샵에 메이프릴 티켓이 등장했습니다. 늘 그랬듯이 로얄팩이나 큐브팩을 사면 보너스로 주는 티켓을 모아 여러가지 치장 아이템을 획득할 수 있죠. 꽤나 희소성 있는 아이템들이 많으니 구매를 원하시는 분들은 구매하시면 되겠습니다. 여기까지 테섭과의 차이점을 살펴봤습니다. 이것저것 테섭과 바뀐 점들이 있는데 가장 맹점이 되는 부분들은 잠재 옵션 쪽이겠습니다. 애시당초 에디 옵션을 만들 때 옵션의 수치를 애매하게 정한 것이 이제 와서 부메랑으로 날아온 것처럼 어떻게 수치를 조정하든 계속해서 다른 옵션들과의 충돌이 있네요. 그냥 싹 걸어엎고 새로 만들어야 할 수준인 것 같은데 아무튼 뭐 그거에 대한 스트레스는 운영진들한테 넘기고 저희는 빨리 이벤트나 하러 가죠. 시청해주셔서 감사합니다.